계속해서 시사용어 사전 이어갑니다. 오늘 투자진흥지구 해제를 위한 제주국제자유도시 종합계획 심의회가 열렸죠. 관련 소식은 잠시 후에 전해드리겠고요. 시사용어로 국제자유도시 종합계획 심의회에 대해서 정리해드립니다. 먼저 제주국제자유도시 종합계획을 살펴보고 가죠. 제주도 최상위 법정계획으로 제주를 사람과 상품, 자본이 자유롭게 드나들고 기업 활동의 편의를 최대한 보장하도록 규제 완화 지역으로 조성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2001년 제정된 제주국제자유도시 특별법을 근거로 10년마다 계획을 수립하는데요. 지난 2002년 1차 국제자유도시 종합계획이 수립돼 영어 교육도시와 신화역사공원 등의 대규모 개발 사업이 추진됐습니다. 2012년에는 2차 종합계획이 수립됐는데 개발 사업 위주 정책에 대한 자성의 목소리와 함께 2017년 2차 보완계획이 수립돼 환경자원 총량제 등을 담았고 현재 특별법 개정을 통한 법제화도 이루어졌습니다. 이 국제자유도시 종합계획 관련 핵심 사항을 심의 의결하는 역할을 하는 위원회가 바로 국제자유도시 종합계획 심의회인데요. 특별법을 근거로 23명 이내 위원들로 구성하고 위원장은 도지사, 부위원장은 도지사가 정하는 부지사와 선출위원 1명이 맡습니다. 이 심의회에선 종합계획 수립에 필요한 목표, 지침과 기준, 종합계획의 종합적 조정, 광역시설계획 심의, 개발이익의 지역 환원, 투자진흥지구 지정 해제 등의 사항을 심의 의결합니다.